오늘은 제가 그 포핑 포크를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후기를 찍을게요. 포핀쿠킨을 구매했어요. 근데 어, 이상해. 그 뭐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받았는데 어, 제가 작은 이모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작은 이모가 서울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부탁을 해가지고 포크를 동대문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남대문인가? 어쨌든 이거는 도시락이에요. 도시락은 제가 두 번인가 한 번 정도 해봤어요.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그 추천인가? 그거 하는 거 뭐지? 아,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거고 이렇게 있고요. 설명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얘 가격은 몰라요. 제가 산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는 이거는 케이크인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왜 이래? 케이크 이거 그 뭐지? 이거 이름이 이게 그거 그 이름이 제가 한국어로 써져 있는 그거를 뗐어요. 이상한 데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래, 그, 그래가지고 뗐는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뭐지? 이름이? 아, 맞아 맞아. 해피키친 데코레이션 케이크 같아요. 이게 그 이름이 아닌가? 어쨌든 이거 케이크 야상이었나? 어, 어쨌든 기억은 안 나는데 이렇게 어, 여기 동생이 뜯으라 해가지고 뜯었어요. 하는 수 없이. 동생이 좀 어려서 이렇게 말 안, 이렇게 좀 안 들어주면 이게 좀 그래서. 그리고 여기 일, 이 번 틀이 있어요. 저는 이 번인 것 같아요. 이 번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영상 올릴게요. 도시락이랑. 자, 이렇게, 어머. 이렇게. 어, 제 친구가 해봤다는데 맛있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믹스피자. 조금밖에 없어요. 아니, 그 믹스피자 조금밖에 없는 게 아니라 이게 포핀쿠킨 조금밖에 없어요. 이건 믹스피자. 얘도 추천 있네요. 잠깐만, 케이크는 추천이 어디 있지?
추천, 아, 여기 있다. 이거 그거 추천하는 거. 도넛하고 햄버거네요. 햄버거는 했, 햄버거 하려고 했는데 동생이 가루를 제 건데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묵, 이렇게 다 한 곳에 넣어놔가지고 그래가지고 못했었어요. 열을 사귀지 못했는데. 그리고 도넛은 해보려 했는데 제 학교 친구들이 거의 다 맛없다고 해가지고 안 했어요. 네, 믹스 피자. 여기도 똑같이 있네요. 케이크랑 똑같네요. 일, 이, 삼 번인데 저는 삼 번인 것 같습니다. 믹스 피자는 오늘 안 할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이제. 제가 원래 저는 다섯, 열 개를 구매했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다섯 개는 동생 거였고 다섯 개는 제 거였는데 두 개가 어디 갔냐면은 그 케이크 야상 아니다, 그 아이스크림 야상인가? 그거 그 만, 그 과자 이렇게 막 웨하스랑 이런 거 막 들어있고 막 만드는 거. 딸기 맛이랑 바닐라 맛 있는 그거 케이크 아니다. 뭐 아이스크림, 막 아이스크림 그거 만드는 거는 제가 한번 했었는데 맛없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하고 버렸던 거, 버렸나? 먹었나? 그랬어요. 근데 그리고 또 한 개는 네르켄랜드였는데 다 하고 나서 껍데기를 이렇게 갖고 있었어요. 영상에 이렇게 하려고. 근데 엄마가 아 진짜 갖고 오면서 이렇게 이렇게 쓰레기인 줄 알고 이거 안에다가 막 쓰레기 넣고 <laughs> 쓰레기 넣고 <laughs> 네, 죄송합니다. 안에다가 쓰레기를 넣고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거는 진짜 네르켄랜드 아 그거 그것도 그 뭐지? 그 그것도 뭐 만들기 랜드인가? 그거였는데 어쨌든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전체 샷이고요. 별로 없어서 그냥 간편하네요. 네, 어쨌든 이상으로 포핀쿠킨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